서욱 국방부장관이 지난 27일 국방부 출입기자단과 만나 신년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서 장관은 이 자리에서 시험 발사까지 마친 북한의 신형 단거리 미사일 등은 충분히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다며 우리 군의 대비태세를 믿고 안심해도 좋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첫 소식 오상현 기자가 전합니다.
서욱 국방부장관은 일부 국민들이 북한의 8차 당대회나 열병식과 관련해 우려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군의 대비태세가 확실하니까 이를 믿고 안심해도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시험 발사까지 마친 북한의 신형 단거리 미사일 등은 충분히 탐지, 요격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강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전작권 전환은 강한 국방과 더 강한 연합방위 체계를 만들기 위한 시대적 과업이라며 서 장관 본인의 임기 내에 진전된 성과를 내겠다고 말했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 기반하에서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이 진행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를 위해서 연합연습 시행과 FOC 등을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전반기 연합지휘소 훈련은 실병 기동훈련이 아닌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활용한 방어적이고 연례적인 연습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오스틴 미 국방장관과도 조만간 만나서 전작권 전환을 포함한 동맹의 여러 현안을 지혜롭게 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수송지원본부와 관련해서는 국민의 평화로운 일상 회복을 보장하기 위해 군이 수송 임무를 맡았다며 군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군내 예방접종 우선순위도 민간과 마찬가지로 군내 의료 인력이 최우선순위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